이찬원이 돌아온다. 케이비에스 이 Bangpan Music Go Anywhere 시즌 투 확정. 웬디와의 완벽 케미 재점화. 전국이 다시 한번 찬또 열풍에 빠진다. 대한민국의 심장을 뛰게 만들었던 음악 여행이 다시 시작된다. 케이비에스 이 인기 음악 예능 프로그램 Bangpan Music Go Anywhere 이 시즌 투로 화려하게 돌아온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축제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다. 더욱이 트롯 황태자 이찬원과 레드벨벳의 메인 보컬이자 예능 여신 웬디가 시즌투에서도 엠씨로 동반 출연을 확정지으며 방송 전부터 시청자들의 기대감이 폭발하고 있다. 이번 소식은 단순한 예능 복귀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그것은 바로 국민과 소통하는 진짜 음악, 그리고 현장에서 피어나는 감동의 서사가 다시 한번 안방극장을 찾는다는 상징이다. 시즌 이 남긴 울림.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었다. 시즌원에서 이찬원이 보여준 모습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스타 그 이상이었다. 그는 각 지역 주민들의 사연을 진심으로 귀담아듣고 때로는 그들의 아픔을 눈물로, 때로는 희망을 노래로 감싸 안았다. 경상도 농촌 마을의 외로운 할머니 앞에서 그는 무릎을 꿇고 노래를 불렀고, 전라도 어촌 마을의 청년들에게는 따뜻한 위로를, 충청도의 폐광촌 아이들에게는 꿈을 꾸어도 된다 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다. 단지 카메라 앞에 연예인이 아니라 그 지역에 녹아든 가슴 뛰는 음악인 이찬원이 거기 있었다. 케이비에스 측 구월 중 방송 예정, 날짜 조율 중, 이찬원 스케줄이 변수. 케이비에스 제작진은 최근 공식 입장을 통해 Bangpan Music Go Anywhere 시즌투는 구월 중 편성될 예정이지만 정확한 방송일은 미정이라며 이찬원 씨와 웬디 씨 모두 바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만큼 최적의 타이밍을 조율 중이라고 밝혔다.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찬원의 지방 일정과 콘서트 투어, 방송 스케줄 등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상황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작진은 이찬원을 대체할 생각이 전혀 없으며 이찬원 없는 방방뮤직은 상상할 수 없다는 입장을 고수하고 있다. 찬또 오빠 다시 와줘서 고마워요. 전국 팬덤 폭풍 반응, 에스엔에스 실시간 트렌드 장악. 시즌투 소식이 전해지자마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실시간으로 반응이 폭주했다. 찬또가 간다. 우리가 따라간다. 이찬원이 가면 그곳이 콘서트장. 다시 한번 전국이 울고 웃을 준비를 하자 는 뜨거운 댓글들이 이어졌다. 특히 이찬원 팬클럽 찬스의 반응은 뜨거웠다. 경상북도 안동에서는 자발적인 방방뮤직 시즌투 환영 현수막 인에 걸렸고, 제주도에서는 찬또야, 이번엔 우리 마을에도 꼭 와줘 라는 현수막까지 등장했다는 후문이다. 팬들 중 일부는 이찬원이 방문한 지역의 작은 식당, 찻집, 카페를 성지순례하듯 찾고 있으며 시즌원의 촬영지를 다시금 찾아가 그때 그 감동을 느끼고 싶다 고 말하고 있다.
음악은 사람을 구한다. 이찬원이 전달하는 진심의 메시지. 음악 예능의 홍수 속에서도 방방뮤직 이 특별한 이유는 바로 이찬원의 진정성 있는 진행과 노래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였기 때문이다. 그는 화려한 수식어 없이도 눈빛과 목소리만으로 사람들의 아픔을 들여다보고 위로했다. 한 정신분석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다. 이찬원의 음악은 단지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끼는 것이다. 그는 사람의 상처를 간파하고 음악이라는 언어로 그것을 봉합한다. 이것은 단순한 예능인이 할 수 없는 고도의 공감력이다. 이찬원과 웬디는 시즌원에서 예상 밖 케미를 뽐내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발랄하면서도 세심한 웬디의 멘트에 이찬원이 진지하면서도 유머러스하게 반응하며 가요계 미녀 엠씨 국민남동생 조합의 전형을 보여줬다. 방송 관계자는 두 사람의 호흡은 제작진도 깜짝 놀랄 정도였다. 서로 다른 음악 장르와 캐릭터지만 서로를 배려하고 끌어주는 모습이 시청자들에게도 따뜻하게 다가갔다. 고 회상했다. 시즌투에서는 어떤 지역을 방문하고 어떤 감동의 순간들이 펼쳐질 것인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일각에서는 강원도 탄광마을, 경남 하동의 다랭이 마을, 제주도 우도 등이 유력한 후보지로 거론된다. 사람이 있는 곳, 음악이 필요한 곳이라면 어디든 가겠다는 이찬원의 의지는 여전히 확고하다.